안녕하세요. 대성한 남자 모레띠입니다. 내일 제 딸이 새돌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갈비찜하고 미역국을 조금 끓였습니다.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갈비찜도 여기 팔팔 끓고 있고, 지금 국물이 별로 없어 보이지만 냄비가 굉장히 깊어요. 그래서 국물이 꽤 많은 지금 상태고요. 이제 야채를 딱 넣으려고 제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양념이 고기에 거의 다 배었고, 이제 야채를 넣어서 조금 야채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옆에 미역국도 제가 끓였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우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야채를 한번 넣어볼까요? 맛있겠다. 돼지갈비를 준비했고요. 냉장고에 보면요, 전도 와이프가 준비했어요. <laughs> 네, 이게 전도 내일 계란물 묻혀서 전도 부칠 거고, 그리고 샐러드 하려고 양상추도 샀고, 그리고 잡채 하려고 잡채 고기랑 시금치도 샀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내일 케이크도 사올 거고. 어떻습니까? 내일 즐거운 생파를 해야겠죠, 집에서. <laughs> 이게 음식하는 과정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아기가 자니까 아기가 잠들고 지금 요리를 시작하면 또 너무 오래 걸리고, 아기가 잠드는 순간에 제가 요리를 해야 됐기 때문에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찍기가 힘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시계를 보면은 10시 20분인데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보시면은 아기가 진짜 돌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4살이에요, 4살. 시간 잘 간다니까요. 그리고 벌써 저도 여러 가지로 도약할 시기도 다 다가오고 <laughs> 아, 조금 졸리기도 한데 이게 요리를 배워놓으니까 이런 게 좋아요. 뭐 엄청 맛있고 뭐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단 진짜 정성이 들어가고 가족을 위해서 요리를 해줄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좀 쉽게 뭐 인터넷 안 뒤져봐도 어느 정도 그냥 개인 지식으로 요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참 행운이고 축복인 것 같아요. 요리하길 잘한 것 같네. <laughs> 저는 갈비찜 마무리하고 또 이것저것 좀 하다 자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내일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.